안녕하십니까. 천안역세권 도시재생혁신지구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계획의 주안점은 핵심 지구 내 서로 다른 대규모 복합시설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것인가, 주변 일대의 다양한 도시재생 사업과의 시너지를 천안역 주변 지역과 같이 상생할 것인가입니다. 천안천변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각 시설들이 주변과 어우러져 세련된 경관을 형성하고 단순하고 정갈한 외관이 입체적인 녹지와 조화를 이루며 혁신지구의 아이덴티티를 만들어냅니다. 천안역에서 바라본 3층 데크광장입니다. 환승객들은 바로 교통광장으로 내려갈 수 있고 시민들은 풍요로운 외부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개성이 살아있는 상가와 투명하고 개방적인 생활 SOC는 사람들 동선과 시야에 끊임없이 드러나며 더 많은 사람들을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주거동은 타워 형태를 적용해 경관 및 바람길, 인근 지역 일조를 고려하였고 지식산업센터와의 프라이버시를 고려한 배치 및 외관은 계획을 하였습니다. 저층부의 경우 천안역 증축으로 형성되는 새로운 축을 연장해 동서의 기능적 연결과 형태적 조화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상업시설은 복층형 매장, 테라스형 매장, 가로형 매장 등 각 점포의 개성을 살릴 수 있도록 생활가로 형태로 만들었으며 나아가 골목상권부터 남측의 대형 쇼핑몰, 동측의 전통시장 등 다양한 상권들과 서로 연결돼 더 큰 시너지를 내도록 하였습니다. 주거시설은 주거의 기능을 유지하며 새로운 역세권 경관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라멘 구조 장점을 살려 매스 변화를 통해 유니크한 형태를 만들고 수직 확장된 녹지와 커뮤니티를 구현하였습니다. 환승센터는 도로축의 심플한 변화를 통해 더 긴 승하차면을 확보하여 차량 동선을 단순화하였고 하늘로 시원하게 열어 천안천과 상가로 바로 연결되는 교통광장을 만들어 상권 활성화에 기여토록 하였습니다. 주거동은 단위세대 5984형 교차 구성한 기준층을 미러 방식으로 적층해 주동을 구성했으며 생성된 틈을 수직 조경으로 활용하여 친환경 커뮤니티 공간을 계획하였습니다. 코어 중심의 wet zone을 구획해 설비를 집중시켜 가변적 구조가 가능한 평면을 계획하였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일반 업무에서 첨단 R&D까지 다양한 업무 공간을 담을 수 있도록 하였고 업무 지원 및 코워킹, 휴게 공간을 층별, 존별로 제공, 성공적인 창업을 위한 기반이 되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서로 다른 삶이 공존하고 다양한 시설의 경계가 커뮤니티 광장을 통해 어우러져 쇠퇴한 천안 원도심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천안도시재생 혁신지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